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 여행을 많이 다녔는데 당분간은 그냥 런던에서 좀 생활하면서 일상 영상 같은 걸 좀 많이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바로 연국 세끼를 오랜만에 할 겁니다. 영국 세끼가 뭐냐? 제가 집구석에서 밥 해먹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뭘 해먹을 거냐면 바로 마라샹궈를 해먹을 겁니다. 제가 매운 거 먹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재료 소개를 해볼게요. 요 분 있죠? 요 분이 되게 유명하신 분인 것 같은데 피넛이라고 써있는 걸 사야 됩니다. 중국식 당면인데 배추랑 청경채, 이거는 납작두부, 샤브샤브용 소고기롤, 하이딜라오 마라샹궈 소스인데 요게 소스를 하나 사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어요. 하나 남은 거. 일단 냄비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 여기다 물을 끓일게요. 생각보다 많이 끓여야 됩니다. 야채를 전부 다 뜨거운 물에 넣고 생각보다 오래 데쳐야 되더라고요. 미리 그릇이랑 채반을 준비해요. 아, 야채 육수 냄새가 되게 좋네. 지금 이렇게 많이 안 삶아 놓으면 나중에 볶을 때 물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다 됐으니까 따로 빼놓고 요 위에 거를 켜고 이 위로 올려요. 아래에다가는 프라이팬을 하나 올립니다. 그냥 이 물로 요 당면을 삶을 거예요. 요거부터 먼저 넣을게요. 타이머를 십 분 정도 맞춰 놓습니다. 중간중간 눌러붙지 않게. 이게 인덕션이라서 화력이 그렇게 세지 못해요. 팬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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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달궈야 돼요. 요거 자체가 기름이에요. 두 숟갈. 바로 이 고기를 부어볼게요. 어우, 고소한 냄새. 타는 것 같아 보여도 안 탑니다. 고기가 녹으면서 수분이 나와서. 그 다음에 여기 납작두부, 물이 안 생길 것 같은 채소, 그런 거를 같이 넣고 볶으시면 됩니다. 이 소스를 넣어줍니다. 자, 이제 십 분이 다 지났으니까 바로 면을 옮겨 놓을게요. 요거는 거의 그냥 양념에 그냥 그대로 묻힌다, 이런 느낌으로 끝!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그냥 먹어볼게요. 야, 이거 한번 떠서 보여드려야겠는데? 진짜 나 이거 팔아도 될 것 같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이 맵기와 야채 익은 정도 완벽해. 음, 음, 음. 이렇게 하면 진짜 집에서 사 먹는 맛이 나요. 진짜 맛있다, 진짜. 마라샹궈 많이 해 먹어봤는데 역대 해 먹은 것 중에서 오늘 제일 잘 된 것 같아. 아, 막 땀난다, 땀나. 최근에 오만 구독자를 달성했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한 잔 축배하겠습니다. 그대의 눈동자에 건배. 아, 짜릿해. 뚝딱이 형 레시피를 보고 따라한 건데 진짜 주문해서 먹는 훠궈 맛이 나요.
한 번 더 먹고 왔어. 만약에 훠궈를 밖에서 요 정도 사 먹으면 한 삼, 사십 파운드 나올 거예요. 아마 배달까지 하면. 근데 지금 이렇게 했을 때 한 십오 파운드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양을 한 두 배로 더 많게 이렇게 해서 해 먹으면은 돈도 아끼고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습니다. 최근에 많이 달린 댓글이 여행 유튜버로 완전 가시는 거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아닙니다. 여행은 그러니까 시간이 나면은 계속 할 거예요. 그리고 방송 기회라든지 이런 게 찾아오면 계속 다닐 건데 당분간은 제 돈으로 갈 계획은 없어요. 돈을 좀 벌어야 돼서 사실 제가 여행 영상을 계속 만들면서 그때 구독자분들이 많이 유입이 되셨는데 제 일상이나 영국 관련된 컨텐츠를 하면 이분들이 이탈하지 않을까 사실 걱정이 조금 있기는 해요. 그렇지만 오래전부터 저를 쭉 지켜봤던 분들은 저의 일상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실 테니까, 그리고 약간 제 경험 같은 거를 여러분들한테 공유하는 그런 컨텐츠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지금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차근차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또 새로운 날입니다. 제 영상 중에서 레전드 영상이죠. 바로 요 영상. 이 레전드 영상 덕분에 영국에 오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제가 모기장을 설파했었던, 제가 런던에서 지나다니다가 많은 구독자분들을 만나면 다 저한테 저 모기장 들고 왔어요. 자, 그래서 지금 밖에 여름이 다가오기도 했고 최근 들어 벌레가 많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모기장을 쳐볼 겁니다. 모기장을 직접 가지고 오셨는데 어떻게 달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저는 이제 요런 거 추천드립니다. 이제 요런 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다 하나씩 하나씩 뜯어지는 건데 뒤쪽에는 끈끈이가 있는 거, 쪽에는 갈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갈퀴 대 갈퀴끼리 붙으면 이렇게 붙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창으로 얘는 모기장으로 붙이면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여러분이 이거 뗄 일이 생길 때 이 화살표 방향으로 쫙 당기면 바로 떨어집니다. 뒷면에 끈끈이 면을 이렇게 떼줍니다. 최대한 코너에 붙여주세요. 모기장의 한쪽 면에다가도 이렇게 붙여놓고 까끌까끌한 면끼리 서로 붙이면 붙어요. 짜잔! 지금 하는 이거를 반복해서 여러 개를 하시면 돼요. 반대편 창가 끝에도 얘를 또 서로 마주보게 미리 박아 놓습니다. 모기장을 당겨서 붙여버리는 거죠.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낮에는 상관이 없는데 특히 밤에는 이 불빛을 보고 엄청 막 벌레가 들어오니까 얼마 전에는 이만한 애가 진짜 뻥 치고 들어와가지고 제가 화들짝. 아무튼 그래서 이 안에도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짜잔! 이거는 그냥 메쉬 원단이거든요. 사실 모기장을 못 구하셔도 상관없고요. 아마존에서 파는 이렇게 얇은 원단을 사다가 커튼처럼 붙인다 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럼 재단을 해볼게요.
짜잔. 와, 은근히 덥네요 이거. 하나, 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자, 오늘은 제가 뭘 해 먹어 볼 거냐면 바로 이 사리곰탕을 해 먹어 볼 겁니다. 이 사리곰탕, 이 한국에서 흔하디 흔한 이게 뭐가 그렇게 대수냐고 제가 오늘 이걸 해 먹냐면, 요즘 이 사리곰탕으로 육개장을 만드는 레시피가 유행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또 트렌디에 민감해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laughs> 오늘 제가 그걸 해 먹어 볼 겁니다. 영국에서는 이 사리곰탕면에 뼈가루가 들어있다 그래가지고 수입이 안 되거든요. 한국에서 영국으로 넘어오는 제 지인한테 부탁을 해서 이거 하나를 드디어 얻었다가 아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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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서 오늘 드디어 해먹는 겁니다. 재료도 진짜 간단해. 사리곰탕면, 고운 고춧가루, 양조간장, 계란 한 개, 버섯, 그리고 대파. 영국 파는 조금 특이한 점이 있는데 바로 이 파의 끝부분을 다 잘라서 팔아요. 그래서 이 사이사이에 모래 같은 게 잔뜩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씻을 때 여기를 갈라서 씻으셔야 됩니다. 파를 이쪽을 이렇게 반을 갈라줘서 요건 좀 잘 없는데 이 사이사이에 흙 같은 게 다 껴져 있어요. 요렇게 깨끗하게 씻는 거예요. 봉지. 얘는 이미 잘렸으니까 이대로 빼고 끝. 자, 그 다음에 계란. 안 돼. 버섯도 씻어줍니다. 우선 팬을 달구고요. 식용유를 두 스푼. 이제 파를 넣을게요. 파가 좀 많나? 불을 살짝 줄이고. 자, 그럼 여기에다가 고춧가루를 두 스푼. 음! 어우, 벌써부터 향이. 오, 장난 아니야. 오. 아니, 생각보다 이 기름을 좀 많이 잡아먹네. 후추 조금 넣고요. 파가 엄청 많은 줄 알았는데 좀 볶다 보니까 숨이 다 죽었어. 숨이 다 죽으면 어떻게 된다? 아, 숨 쉬어라. 숨 쉬어, 숨 쉬어. 끓인 물 오백 그램을 넣습니다. 불을 좀 세게 해주고 버섯. 그 다음에 드디어 이 사리곰탕을 뜯고 스프 두 개를 다 넣어줄게요. 싹. 스프를 넣으니까 이렇게 약간 맑아졌어. 간장 한 스푼. 버섯들도 양이 좀 많아 보였나 했는데 지금 익으면서 다 쪼그라들어요. 라면을 넣을게요.
면을 가운데서만 끓이는 게 이거 나중에 건져낼 거거든요. 면이 다 익었나? 음, 좋아. 그대로 건져낼게요. 그대로 요 계란물을 풉니다. 이런 식으로. 포인트는 이거를 젓지 말아야 돼. 자, 다 익었습니다. 끝! 자, 이제 여기에다가 싹. 대박. <laughs> 장난 아니다. 음. 건더기 봐, 건더기. 다른 분이 평가하시기로는 이 프랜차이즈에서 파는 육개장 맛이 그대로 난다고 했는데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거랑 결이 다른 맛이, 물론 제가 잘못 끓여서 그럴 수도 있는데 사리곰탕 스프 있잖아요. 그 맛이 생각보다 강하다. 건더기가 이렇게 지대로 들어가 있으니까 먹을 맛이 나요. 씹는 맛이 나요. 이 사리곰탕면을 자유롭게 사 먹을 수 있는 한국에 계신 분들이 지금 굉장히 부럽고요. 그리고 영국 정부나 한인마트 사리곰탕면 수입을 허가하라, 허가하라. 아, 와, 와, 진짜 잘 먹었다. 와, 진짜 엄청 땀 흘리면서 먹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끝. 아, 배불러. 잘 먹었다 진짜.